뜨거워.
배추전 기대.
맛있어?
이 맛이지.
먹을까?
한 56년 만에 먹는 듯. 맛있다. 바로 막걸리 생각나. 자, 맛있지?
응.
우리 배추 많잖아.
응. 추억의 맛.
바꿔 먹자. 잊혀진 청국장. 내가 먹어줘야겠다.
여기도 잘 어울린다.
역시 청국장에 고기가 들어가야 돼.
근데 양,
너무, 너무 넘칠 것 같아서 뚜껑을 못 닫겠더라.
다 샀으면 난리 났지.
얘도 여기 참기름, 무생채.
맛있지?
맛있다.
비비면서 침 나옴.
응, 맛있다.
김 싸 먹어봐.
먹어봐. 비빈 게 확실히 맛있다.
근데 청국장 비벼 먹을 땐 국물을 많이 넣고 건더기를 많이 넣어야 돼.
응. 응, 맞아, 맞아.
그리고 한 입 먹고 국물을 딱 떠먹어야 돼.
응, 맞아.
아,
오늘 주막이네, 주막.
진짜.
아,
주모, 막걸리 한 사발이 주시오.
막걸리가 한 병밖에 없어가지고 <laughs> 아껴 먹어야 돼.
향만 맡아셈.
자린고비세요? <laughs>
그거지 그럼. 물 먹고 병 보고.
상상으로 먹음.
어.
아니야.
근데 진짜 밥해서
응.
참기 넣고 이거 다 넣고 비비는 거랑 그냥 국 떠가지고 이렇게 비비는 거랑 차원이 달라.
맞지, 맞지. 음.
응?
김이랑 같이 먹으면 딱 맛있다.
맞지 맞지?
오늘 메뉴 성공적이다. 역시 성공적이라서 술이 있네.
오케이. 근데 이거
응.
끓일 때는 고기 두 편 넣어야겠어.
진정해라. 그럼 고깃국이지.
고기가 많아야 맛있잖아.
고깃국이라고 그럼.
그래, 청국장 고깃국.
근데 유일하게 배추전은 안 바삭해도 맛있어.
응응. 그래서 언니가 성공한 전?
처음에 먹었을 때 바삭했거든?
유일하게 성공한 전 아니야?
어, 아닌데. <laughs> 열받네.
안 그냐? 질섭지 안 그냐? 응. 오늘 잘못 사 갑자기 오늘 잘못 사 후라이팬에서 만나자.
음. 이 무생채가 많이 들어가서 맛있네.
응. 듬뿍 넣으세요.
밥보다 더 많이 넣어.
이거는 신데. 응. 이거 먹으니까 잘 어울리네. 응.
한 잔 더 할까? 짠할까?
이번엔 초장에 찍어 먹어줘야지. 짠.
와리가리라 와리가리. 와리가리가 아니 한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와리가리. <laughs> 와리가리가 일본어인가?
몰라. 아, 오늘 메뉴 선정 너무 좋았어.
아, 배추전 누가 골랐는데?
내가 했지. <laughs> 아, 청국장 누가 했는데? 누가 골랐는데?
언니가 고르고 언니가 있지. <laughs> 다음엔 내가 해볼게.
이거지.
잘 어울린다.
주막 스타일.
여기서 더 먹으면 배가 빵!
잘 먹겠습니다.
네, 잘 먹겠습니다. 근데 아까 전에 싱겁다고 내가 계속 뭘 쳤잖아. 그러니까 갑자기 짜진 것 같아.
나물이랑 좀 비슷한 느낌이네. 밥이랑 먹으면 괜찮은데? 두부도 있어서.
응, 그래도 두부 있어서 조금 세게 했어.
이게 원래 달걀을 올려 먹어서 먹으면 더 맛있지만 오늘 달걀 별로 안 땡겨.
난 안 짜.
오, 그래?
응.
웬열. 눈 딱 감고 이 악물고 모른 척 하는 거야.
응. 안 짠.
소고기랑 돼지고기가
응.
골고루 씹히니까 맛이 좋네.
근데 확실히 소고기 들어가니까 좀 맛이 진하지?
응. 볶을 때도 냄새가 다르더라. 난 근데 순두부 말고 진짜 두부가 좋아.
응.
네모 두부.
음.
냉털 요리지 뭐.
응. 맞아. 맥주 한 잔 빵 마시고 싶다.
나도. 나도 이거 냄새 맡는데 아, 맥주 맛있겠다. 유라, 저 알코올 중독자 말려라.
지가 못 먹으니까.
열받네.
밥 드세요. 이거 보지 말고.
맛있겠다. 건강 주스 좀 먹어야겠다. <laughs> 냉장고에 있으니까 먹으리. 언니가 싫어할까봐 조금밖에 안 남겨놨어.
짠하게?
맛있니?
응. 잘 어울린다.
그럴 것 같아.
응.
산초. 맵다.
건강주스 마셔.
밥이랑 안 어울려. 나도 여기 레몬 좀.
아, 내가 딱 좋아하는 김.
아.
왜? 먹어볼래?
아니, 나 뭔 줄 알아, 그거.
김 빠진 콜라 좋아하는 사람 없나?
많아. 의외로 많더라.
그래. 내가 이상한 게 아니라고.
그 약간 그런 거지. 식은 치킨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약간 결이 비슷하지.
아니지, 다른 결임.
왜?
치킨은 식어도 맛있잖아.
아니, 너도 이거 좋아하는 거잖아. 김이 나가도 맛있는 거 아니야?
봐봐, 치킨은 따뜻해도 맛있고 차가도 맛있는데 얘는 김 빠진 게 맛있어.
근데 식은 치킨 안 좋아하는 사람들은 안 좋아하잖아.
아, 그래?
응.
그렇군. 근데 내 주변에 김 빠진 콜라 좋아하는 사람이 없더라.
그냥 설탕물이지, 저래. 김 빠지면.
아, 자주 안 마시니까.
음.
대파 그렇게 잘라줘. 길게. 알지? 음자 대령이요.
감자가 철이 아니라 비싼 걸까?
감자철이 언제?
여름.
철이면 또 철이라고 비쌀걸.
비쌀걸.
제철 음식은 비싸요. <laughs>
<laughs> 그럴 수도 있겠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지 좋아하는 감자만 오지게 퍼놨네.
그게 아니라 이게 다 녹았더라.
양파?
양파 다 녹아서 안 보이더라.
아, 두 개 살걸.
나중에 넣을걸.
아쉽다. <laughs>
사람을 이런 식으로 매도하네. 맛있다?
응. 좀 더 걸쭉하면 좋겠다.
그럼 조금 더 오래 끓여야 될 것 같아.
근데 맛있다. 딱 상상했던 맛이랄까?
오.
아, 주말에 먹자 할걸.
소맥하게?
아, 소맥 먹고 싶다. 진짜 잘 어울리겠다.
진짜 땡긴다, 땡긴다.
아, 내가 좋아하는 살.
여기 파김치 착 얹어 먹으면 맛있겠다.
그래서 내가 들고 왔지. 그래서 김을 팍 싸서 먹으세요. 나중에 밥 비벼가지고.
파김치를 착.
와, 고기 진짜 보들보들하다.
감자도 포근포근하게 잘 익었다.
응. 맛있네.
아, 근데 감자가 맛있다.
어때? 소스랑 같이 비벼서 먹어봐. 맛있다. 소맥 안주야. 맛있어서 계속 소맥만 생각나.
머릿속엔 온통 소맥뿐. 그 정도면 먹어줘야 되는데.
아, 근데 자존심이 있지. 뭔지 알겠지?
아, 난 자존심 없음. <laughs>
내가 이것도 못 참는 인간인가? 이런 자존심.
처음에 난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? 나도 점점 지날수록 내가 나이 먹고 이런 것도 못해가지고 이게 과연 사는 게 맞는가 <laughs> 이런 생각을 하는 거지.
그리고는 난 뭘 위해 이렇게 살고 있나? <laughs>
아, 우울해. <laughs>
아유. 그리고 술을 꺼내.
감자 줄까?
그래.
어, 모기다. 위에. 내가 페북에서 영상을 하나 봤거든?
응. 응.
근데 외국 영상이었어. 외국 애기가 이제 학교 가는 길에 집을 딱 나서잖아.
응. 응.
그럼 그 2층 집에 고양이 한 마리가 이렇게 앉아가지고 창문을 보고 있는 거야.
응. 응.
하고 이제 맨날 아! 이렇게 이렇게 인사하고 학교 가고 맨날 계속 그렇게 지냈던 거지.
응. 응.
근데 어느 날 그 고양이가 안 보이는 거야.
응. 응.
그래서 어? 왜 안 보이지? 이러고 학교를 가. 그리고 그 다음 날, 그 다음 날
안 보여?
이렇게 계절이 조금 바뀌는 그런 느낌이 들면서 고양이가 안 보여.
응. 응.
하고 애가 엄청 매번 이렇게 확인하는데 없으니까 맨날 이렇게 처진 상태로 학교를 가거든. 그리고 어느 날 또 이렇게 축 처져가지고 혹시나 싶어서 딱 봤는데 그 고양이랑 애기 고양이 세 마리가 똥똥똥 거기 앉아 있는 거야.
아, 인사하러 왔구나.
아, 너무 귀엽더라. 그래서 새끼 낳으러.
음,
그리고 이제 몸조리하고 이제 거기 간 거지. 그래갖고 이렇게 그 네 마리가 뿅 앉아있는데 그 애기가 <gasps> 이러고 아!
음. <laughs>
또 이렇게 손 겁나 흔들거든. 아, 근데 너무 감동적이더라.
귀엽다.
음,
애가 귀엽군.
음, 음.
<clears throat> 고양이도 귀엽다.
졸기탱.
응.
감사합니다. 오늘 맛있는 닭도리탕 해주셔서.
요즘
그러니까 살이 빠지겠지.